안녕하세요, 트루맨즈 대표 우기입니다. 오늘은 트루맨즈가 생겨난 지 4개월이 됐습니다. 이번 달 이슈는 몇 가지 없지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매출은 이번 달에는 1930만 원이 나왔습니다. 저번 달보다 훨씬 많이 올랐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493분이나 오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처음 방문해 주신 고객님들도 좀 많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방문하신 재방문 고객님들도 너무 많으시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번 달에 말씀드린 것 같이 노쇼가 많아졌는데, 저희가 이번 달부터 네이버 예약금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어서 10,000원 정도 받고 있는데, 예약금을 받으니까 노쇼는 확실히 줄었습니다. 확실히 줄었는데 전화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 노쇼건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화 예약하시는 분들도 예약금을 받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고, 아직 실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어떻게 직원들과 좀 회의를 해보고 결정을 할 것이고, 그리고 네이버 예약하신 분들은 일단 당일 1시간 전에 예약을 변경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예약금을 10,000원을 걸다 보니까 이 돈이 아까워서 갑자기 30분, 20분 남았는데 못 갈 것 같아요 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지셔서 이번 달부터는 1시간 전에 예약을 변경하시는 분들은 아예 예약을 취소하시고 다시 잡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좀 많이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가 명절이나 할로윈, 국군의 날, 남자들만의 날 때는 저희가 이벤트로 옷을 입기로 했습니다. 이벤트 옷을 입기로 했고, 좀 저는 하기 싫었는데 <laughs> 이제 술 먹고 회식하다가 제가 하자고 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군의 날에는 다들 군복을 입고 출근을 합니다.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싸이쌤이 11월 달부터 디자이너가 됩니다. 디자이너가 돼서 11월 달 전까지는 모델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 모집은 사진이랑 동영상 촬영, 얼굴이 보여줄 수 있으신 분들, 모델분들은 50% 할인이 들어가니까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싸이쌤 되게 잘하고 꼼꼼하기 때문에 만족을 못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우리 트루맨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